어느 날 해외 군사 전문지들의 첫 문장이 동시에 바뀌었습니다. 마침내 한국이 극초음속 무기 시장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그동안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만이 진입 가능한 영역이라고 여겨지던 이 분야에서 한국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등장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세계 군사 분석가들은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이 흐름을 완전히 뒤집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아덱스 현장에서 누군가 몇 시간 만에 삭제한 영상 하나가 에스엔에스와 군사 커뮤니티를 강타했고, 해외 군사 전문지 기자들은 이 영상을 프레임 단위로 분석하며 똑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마침내 한국이 강대국 반열에 오르는구나라며 감탄했다는 것입니다. 그 영상은 현대로템이 제작했다가 갑자기 비공개로 돌린 케이에프엑스 기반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발사 장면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장면이 평범한 시연이 아니라 케이에프엑스 기체에서 실세 가까운 발사 절차와 비행 패턴이 모두 포함돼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해외 언론들이 영상에 주목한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영상 속 미사일은 미국이 개발에 난항을 겪던 이중모드 램제트 패턴을 그대로 구현하고 있었고, 상승 구간에서 초음속 추력 전환, 마하 오 도달 이후에 압력파 분리 구간, 그리고 해면 하강 구간까지 모두 담고 있었습니다. 군사 전문지들은 이 영상을 미국이 비공개로 지정한 개발 자료와 비교하며 충격이라는 단어를 연달아 썼습니다. 한국 업체가 현재 확보하고 있는 극초음속 엔진 성능과 비행 알고리즘이 국제 기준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파악해보기 위해서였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현대로템이 갑자기 초음속 엔진, 극초음속 엔진, 재사용 로켓 기술을 동시에 전시했던 사건을 복귀했고, 영국과 프랑스 언론은 이 현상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습니다. 한국은 방산기업들이 서로의 영역을 차지하기 위해 경쟁하는 유일한 나라라며 이 경쟁이 곧 기술 상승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국영 개발 체제에 묶여있고 일본이 한 기업 독점으로 인해 속도가 느린 구조와 크게 다른 지점이었습니다. 한국만의 독특한 산업군 복합 기술 체계가 극초음속 무기 개발의 속도를 높이고 있다는 평가였고, 이 문구는 우리 군사 전문가들도 인정할 만큼 정확했습니다. 그런데 해외 언론이 가장 강하게 반응한 장면은 따로 있었습니다. 영상 후반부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이 수면 하강과 재점화를 거치며 적 함정의 수직 장갑선을 뚫는 장면이었습니다. 비록 폭발 장면은 없었지만 궤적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중국이 디에프지에프 활공체로 보여준 초기 패턴보다 더 긴 하강 구간과 더 낮은 마하 재점화 구간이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은 마하 오 이상에서 엔진을 부분적으로 껐다가 다시 켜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압력파 붕괴나 기체 진동으로 실패하는 사례가 중국과 러시아에도 계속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공개한 영상은 이 구간을 안정적으로 통과하는 패턴이었다는 점에서 해외 분석가들에게 큰 충격을 남겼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이 영상을 분석한 뒤 한 가지 공통적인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국은 극초음속 기술을 제때 따라잡은 정도가 아니라 국가급 실전 통합 능력을 갖춘 몇 안 되는 국가가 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 국방분석기관은 한국의 극초음속 엔진 개발 주체들이 민간 기업인 것에 주목했습니다. 현대로템은 원래 케이 투 전차, 케이 팔공팔 장갑차, 그리고 궤도형 전력 차량을 만들던 업체였고 미사일 엔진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담당하던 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아덱스에서 현대로템은 초음속 엔진, 극초음속 엔진, 로켓 재점화 기술까지 공개하며 기존 구조를 뒤흔들었습니다. 해외 언론은 한국 방산기업 간의 이 경쟁을 성장 촉진제로 분석했고 세계적으로 보기 힘든 다중기술 구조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 방산 전문 매체는 이 상황을 한국이 일본의 패턴을 뒤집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일본은 미쓰비시 중공업이 전투기와 엔진 개발을 독점하면서 속도가 느려졌고 미국 기술 의존도가 높아졌습니다. 반면 한국은 방산기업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기술 개발 속도가 오히려 올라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극초음속 무기 개발은 국가마다 진행 방식이 다릅니다. 러시아는 핵심 자료 대부분을 비공개로 묶고 군이 주도하고, 중국은 국영체제가 대부분을 장악하고, 미국은 분업체계가 넓어 조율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러나 한국은 군, 연구기관, 민간기업이 동시에 경합하는 구조로 인해 개발 속도가 세계 평균보다 빠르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해외 언론이 이번 현대로템 영상에 큰 의미를 부여한 이유는 바로 이 지점이었습니다. 한국은 극초음속 기술 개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극초음속 무기와 플랫폼 통합 능력을 동시에 진행하는 몇 안 되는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투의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이 탑재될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해외 언론들은 한국 공군 전력의 상징적 변화가 시작됐다고 분석했습니다. 해외 군사분석기관은 미 공군조차 아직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을 전투기에 통합한 사례가 없다는 점을 강조했고, 이 가능성이 현실화될 경우 한국이 최초 사례를 가져갈 수도 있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한국이 그동안 축적해온 엔진 데이터, 전투기 플랫폼 통합기술, 그리고 고도압력파 제어 알고리즘이 결과적으로 한국을 또 한 번 국제무대의 중심으로 끌어올렸다는 결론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방산기업 간 경쟁이 만들어낸 독특한 성과였고, 이는 세계 전문가들이 동시에 보도한 핵심 흐름이었습니다. 극초음속 무기 분야에서 각국이 가장 힘들어한 지점은 속도가 아니라 제어였습니다. 특히 마하 오 이상에서 발생하는 압력파 붕괴 현상과 열충격 문제는 미국도 수년간 실패를 반복했던 난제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이중 모드 램제트는 이 난제를 통과할 수 있는 구조였고, 실제로 여러 군사분석기관들 사이에서 한국의 알고리즘이 예상보다 성숙했다는 데이터가 공유됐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이 가장 흥미롭게 본 지점은 엔진보다 통합 과정이었습니다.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은 미사일 단독 기술이 아니라 전투기의 센서, 항전장비, 유도장치가 동시에 맞물려야 비로소 실전 플랫폼에 올라갑니다. 이 과정은 미국조차 개발 일정이 길어지는 이유로 꼽았던 난제였고, 통합 알고리즘만 해도 수천 개의 변수를 고려해야 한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과거 철매투, 천궁투, 현무 계열에서 이미 축적한 센서 유도 통합 데이터를 갖고 있었고, 서버급 처리 장비 대신 경량화된 전투기 통합 장비를 개발해왔기 때문에 비교적 짧은 기간에 극초음속 데이터 처리 환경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해외 매체들이 거의 공통적으로 한국의 장점이라고 분석한 내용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흐름은 현대로템이 갑자기 엔진 개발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 변화는 한국 방산업계 내부에서는 잘 알려진 흐름이지만 해외 전문가들에게는 상당히 충격적인 지점이었습니다. 원래 유도무기 엔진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담당하는 영역이었고 현대로템은 지상 전력 중심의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현대로템이 극초음속 엔진 시제품, 초음속 부스터, 재사용 발사체까지 한 번에 공개했다는 점은 단순한 영역 확장이 아니라 시장 구도가 완전히 재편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해외 매체들은 한국 방산기업들이 시장을 놓고 경쟁하는 과정 자체가 기술을 빠르게 고도화하는 배경이라고 분석했고, 이 경쟁 구조가 미국과 일본과 완전히 다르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은 분업화가 지나치게 넓어 개발 조율 자체가 오래 걸리고, 일본은 기업 독점으로 인해 발전 속도가 느려지는데 한국은 서로 영역을 빼앗는 구조라 기술 개발 속도가 가파르다는 분석입니다. 이제 관건은 사거리와 명중률입니다. 현재 알려진 한국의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계획은 사거리 약 오백 킬로미터급으로 추정되고 있고, 이는 중국의 와이제이 이십일이나 러시아의 지르콘과 비슷한 급입니다. 그러나 두 국가의 미사일이 대부분 대형 수직 발사체 기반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케이에프 이십일 같은 전투기에 탑재 가능한 경량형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을 한국이 확보한다면 이는 세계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해외 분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한 결론이 있습니다. 한국의 극초음속 프로젝트는 단순한 시제품이 아니라 실제 전력화 가능성이 매우 높은 프로젝트라는 점입니다. 이미 한국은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해성 파이브, 극초음속 탐색 개발 등으로 선수들이 갖춰져 있고, 여기에 민간기업 경쟁이 붙으면서 기술 완성 속도가 세계 평균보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 일 북한 미사일 대응 영상입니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은 공군이 운영 중인 패트리엇 미사일 팩투의 성능 개량을 최종 승인, 입찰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에 보유한 팩투용 발사대를 업그레이드해 팩쓰리 사양에 대응하도록 만드는 것인데요. 팩쓰리 발사대는 팩투에 비해 네 배 총 열여섯 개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가 있으며 씨일삼십 허큘리스를 이용 운반도 가능한 사양입니다. 방사청이 해당 프로젝트에 책정한 예산은 이억 구백만 달러, 한화 삼천억 원 이상인데요. 문제는 이 개량 사업이 미국에 의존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때문에 얼마 전까지 불필요한 사업에 외화를 유출한다며 비판하는 전문가가 많았는데요. 그러나 지난 삼월 이십일일 북한이 러시아의 에스 삼백이나 에스 사백과 같은 개량형 지대공 미사일을 양산 현장에 배치함에 따라 방사청의 발빠른 행동이 현명한 처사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은 현재 천궁원에서 천궁쓰리까지 남부러운 것 없는 무기체계를 갖춘 몇 안 되는 국가인데요. 따라서 장기적으로 미국에서 들여온 패트리엇을 개량하는 것보다 천궁 시리즈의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것이 훨씬 더 실익이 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안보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이며 북한이 러시아의 미사일 기술을 이전받은 것이 확실시되는 이상 물량적인 측면의 전력 강화에 더 이상 시간을 끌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팩투에서 팩쓰리로의 업그레이드와 함께 천궁의 개발 상황까지 대한민국의 방공체계를 면밀히 점검해 보겠습니다. 한미연합훈련 자유의 방패 종료일인 이십 일 북한은 새로운 형태의 대공미사일 별지 일 이 호를 공개했습니다. 북한이 이번에 공개한 지대공미사일 체계는 이미 다섯 차례의 시험 발사를 모두 마친 상태로 현재 양산 단계에 돌입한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우크라이나 침공 과정에서 보인 북한과 러시아 간의 군사 밀착 협력을 볼 때 러시아에 관련 첨단 기술의 자문이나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농후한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즉, 별지 미사일은 러시아의 기술이 녹아든 북한판 에스 삼백이나 에스 사백 개량형으로 보이는데요. 제원상 대한민국이 보유한 패트리엇 팩쓰리나 주한미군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에 준하는 요격 능력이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 닥친 진짜 위협은 가까운 미래가 아닌 현재입니다. 전쟁의 역사에서 방패는 언제나 창의 발전 속도보다 뒤처져 있으며 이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후술하겠지만 천궁 시리즈가 충분한 생산을 통해 전군에 배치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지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생산량이 많다는 팩의 경우에도 수요 대비 공급 물량이 적어 미국조차도 자국 내 생산 물량 부족으로 일본에서 생산된 팩쓰리를 역수입하는 방안을 모색할 정도입니다. 참고로 록히드 마틴의 팩 연간 생산량은 이천십팔 년까지 연간 삼백오십 발 정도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생산량을 오백 발까지 늘렸으나 여전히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제 록히드 마틴은 생산 수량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최대 육백오십 발까지 늘리기로 결정, 생산시설 투자에 들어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팩쓰리는 전 세계적인 공급 부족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천궁투도 마찬가지입니다. 후술하겠지만 천궁투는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등 연이은 수출 성공으로 우리 군의 공급도 여의찮은 상황으로 심지어 이라크군은 천궁투 포대를 자국에 대여해달라고 요청해왔지만 우리 군이 거절했을 정도입니다. 따라서 팩투를 팩쓰리 사양으로 업그레이드하려는 이번 방사청의 결정은 참으로 시의적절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 오 년 내 천궁투나 팩의 공급이 원활치 않은 상황에서 방공망의 허점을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것인데요. 구슬이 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인 법. 아무리 좋은 무기체계를 갖췄다고 해도 현재 충분한 수량을 확보하지 못했다면 차선책을 선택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대내외의 전문가들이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천궁조차도 전술했던 북한의 경우처럼 러시아의 미사일 기술의 도움을 받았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천궁은 한국의 방위산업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불곰 사업의 성과물로 냉전 종식 후 경제적 어려움을 겪던 러시아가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일부 군사기술을 이전하게 된 사건인데요. 한국은 구소련 러시아로부터 추진체 기술을 포함 요격미사일 기술, 공기부양정 기술, 복합장갑 기술, 워터제트 기술 등 다양한 핵심 군사기술을 이전받았고 이는 현재 방산강국 대한민국이 있게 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궁의 성능이 단순히 러시아 기술 덕분만은 아닙니다. 천궁은 초기 모델에서부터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기술력과 현대화된 전자장비를 결합해 차별화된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한국의 연구진들은 기본적인 러시아 기술을 기초로 삼아 이를 대폭 개량하며 한국 방산 기업들의 높은 기술력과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천궁의 요격 성능을 크게 개선시켰습니다. 여기에 전술한 것처럼 방사청은 기존 팩투를 팩쓰리로 전환하는 사업계획을 발표, 더욱 촘촘한 방공망을 구축 중인데요. 그러나 사업 초기엔 한국형 패트리엇이라 불리는 천궁 시리즈를 보유한 대한민국으로서 다소 의외의 결정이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사실 패트리엇 팩쓰리는 길이 사 점 육 미터, 중량 사백 킬로그램, 요격고도 십오 킬로미터의 요격체계로 우리의 다층 방어 체계에서 중거리 역할을 맡은 핵심 전력입니다. 그러나 천궁 역시 길이 오 점 이 미터, 중량 삼백이십 킬로그램, 탄도탄 요격고도 십오 킬로미터로 팩과 유사한 스펙에 특히 다층 방어 체계에서 중거리 역할을 완벽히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인데요. 무엇보다 패트리엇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낮은 가격으로 유명합니다. 패트리엇 팩쓰리의 도입 가격은 개당 사백만 달러, 한화 육십억 원 선이며 그보다 개량형인 엠에스이 버전은 팔십억 원에 육박합니다. 그에 비해 천궁은 국산화율 백 퍼센트를 달성, 이십억 원이라는 경이적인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수많은 지대공 미사일이 난립한 글로벌 지대공 미사일 시장에서 천궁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인데요.
여기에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춘 지대공 미사일을 자체 개발하고 배치하는 데 성공한 국가는 한국을 비롯하여 미국, 러시아, 이스라엘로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중국조차도 북한이 사용하는 별지 시리즈와 유사한 러시아제 에스 삼백과 에스 사백 미사일에 의존하는 형편인데요. 대부분의 서방국이 역시 자국산 개발을 포기하고 미국제 패트리엇을 수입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궁의 놀라운 점은 국산화와 가격만이 아닙니다. 천궁은 능동형 위상배열 레이더를 기반으로 한 최신 유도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는 패트리엇의 레이더 기술과 동등하거나 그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방어체계와의 호환성, 즉 궁합이 좋다는 점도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천궁은 한국의 엘샘과 함께 다층 방어체계 구축이 가능합니다. 이는 향후 유럽 국가들이 단일 플랫폼을 넘어선 통합 방어체계가 필요할 때 천궁을 선택하게 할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유럽 국가들의 방위 예산이 대폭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중거리 미사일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성능이 뛰어난 만큼 많은 나라가 천궁을 찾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호크 미사일을 대체할 신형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구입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말레이시아군은 일 차 도입한 천궁에 만족 지속적인 구매를 타진 중이며 유에이이 역시 빠른 납기에 반해 천궁을 선택했습니다. 여기에 우크라이나조차도 천궁을 원했다는 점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며 천궁의 인지도와 신뢰도는 더욱 상승했습니다. 천궁투는 탄도미사일과 항공기 등 다양한 공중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적 우수성은 현재 천궁을 운용 중인 중동 국가들의 방공체계 강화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천궁 시리즈는 패트리엇과 달리 유도 시스템과 폭발 방식을 개선하여 방어지역 내에서 극도로 높은 정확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패트리엇 팩쓰리와 천궁은 요격 목적이 유사하지만 팩쓰리는 다탄두 형태를 가지며 고고도 요격에 최적화되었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천궁은 폭발 방식을 개선하여 높은 파편 확산율을 갖추고 있어 다수의 요격 대상에 대해 높은 대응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궁투가 세계적인 요격 미사일로 인정받으며 세계 각국에서 수출 요청이 빗발치는 가운데 그 뒤를 이을 천궁쓰리 역시 본격적인 개발에 들어간 지 오래입니다. 현재 개발 중인 천궁쓰리는 천궁의 앞쪽 조종 날개 카나드가 생략되고 종말 측추력기의 성능이 개량되었는데요. 천궁투보다 사거리가 대폭 연장된 에이사 레이더 탑재 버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천궁쓰리의 가장 중요한 개선 사항은 추진기관에 적용된 이중펄스 기술인데요.
고체 연료를 두 칸으로 나누어 두 번의 가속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기존 천궁 대비 사정거리를 최대 다섯 배가량 늘렸습니다. 이처럼 천궁 시리즈의 연이은 성공은 단순히 하나의 무기체계를 만드는 것을 넘어 한국 방산의 독자적인 기술력이 집약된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천궁투의 수출 물량을 대기도 버거운 마당의 천궁쓰리의 양산에 이어 현장 배치까지는 험난하고 지리한 여정이 예고된 상태인데요. 팩투의 팩쓰리 개량 사업으로 대한민국 방공망은 일단 급한 불은 끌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한국 방산 기업들은 미국산 미사일의 미국산 업그레이드에 의존하는 방법보다는 장기적 목표로 접근이 필요할 텐데요. 천궁이 그랬던 것처럼 국산화율 백 퍼센트의 천궁쓰리로 다시 한번 세계 시장에 도전해야 할 것입니다.